Trong giỏ hàng của anh, em thấy cả một đời không hoàn hảo nhưng thật sự ấm áp. Những điều nhỏ bé từng lạc lối, rồi gom lại thành lời em viết vô.
서울의 한 슈퍼마켓. 주말 오후답게 사람들로 북적였다. 장을 보기 위해 들뜬 가족들, 피곤한 직장인들, 데이트를 즐기는 커플들로 가득 찬 매장 속 그녀는 조용히 혼자였다. 이름은 윤세진, 이십구 세. 드라마 작가 지망생이자 알바로 생계를 꾸려가는 현실적인 몽상가였다. 오늘도 세진은 일주일치 식료품과 문구류를 사기 위해 슈퍼에 들렀다. 장바구니를 꺼내들고 야채 코너를 지나가며 생각했다. 계획대로면 이번 주는 집에 콕 박혀서 대본만 써야 해. 그녀는 삶과 드라마 사이에서 늘 경계선을 걷는 사람처럼 현실적인 감각과 예술적인 상상력을 함께 가지고 있었다. 그러던 중 그녀는 잠시 자리를 비우고 돌아왔을 때 자신이 끌던 장바구니가 바뀌었다는 걸 눈치챘다. 어, 내가 담은 건 두유랑 토마토였는데. 장바구니 안에는 전혀 본 적 없는 물건들이 담겨 있었다. 예를 들면 망고맛 가글, 분홍색 선물 포장지, 고무 오리 인형, 라이트 그린 컬러의 양말, 그리고 테니스공 세 개. 이게 뭐야? 장난치는 건가? 세진은 당황했지만 그 이상으로 궁금했다. 이 물건을 담은 사람은 누구지? 그녀는 계산대 직원에게 묻고 씨씨티비 확인까지 했지만 이미 그 남자는 계산도 하지 않고 매장을 떠난 뒤였다. 이름도 얼굴도 알 수 없는 그는 마치 바람처럼 사라졌다. 하지만 장바구니 안에는 한 장의 포스트잇이 붙어 있었다. 모든 물건에는 이유가 있어요. 혹시 당신도 궁금해졌다면 이 메일로 연락주세요. 그린 삼행구 골뱅이 엑스엑스엑스 점 컴. 세진은 순간 망설였다. 이건 농담일 수도 이상한 장난일 수도 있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녀는 가슴이 뛰었다. 작가의 본능이 깨어났다. 그녀는 집에 돌아와 커피 한 잔을 내려놓고 컴퓨터 앞에 앉았다. 그리고 잠시 주저하다가 메일을 썼다. 안녕하세요. 오늘 슈퍼에서 당신의 장바구니를 잘못 가져간 사람입니다. 물건들이 정말 독특하네요. 각각 어떤 이야기를 담고 있는지 듣고 싶어요. 이틀 뒤 답장이 도착했다. 안녕하세요.
제 장바구니를 발견해줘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메일을 보내줘서 더 고마워요. 저는 정우현이라고 합니다. 혹시 한 가지씩 이야기해 볼까요? 먼저 왜 고무 오리 인형이었는지부터요. 그때부터 두 사람은 물건 하나하나를 매개로 메일을 주고받기 시작했다. 그리고 점점 물건 뒤에 숨어있던 그의 이야기, 그녀의 상상, 그리고 서로의 삶이 얽히기 시작한다. 왜 고무 오리 인형이었을까요? 세진은 침대에 앉아 그 질문을 곱씹었다. 어릴 적 욕조에서 놀던 기억이 떠올랐다. 작은 노란 오리가 물 위에 둥둥 떠다니며 삑삑 소리를 냈던 장면. 하지만 그저 어린 시절의 장난감 이상으로 이 사람에게는 다른 의미가 있지 않을까? 그녀는 정우현의 메일을 다시 열었다. 어릴 적 나는 말을 거의 하지 않는 아이였어요. 부모님은 걱정이 많았고 유치원 선생님은 언제나 내 눈높이에 맞춰 말을 걸어줬죠. 어느 날 선생님이 나에게 노란 고무 오리 인형을 선물해줬어요. 이름도 붙였죠. 삐삐라고. 나는 삐삐를 데리고 다니며 혼잣말을 하기 시작했어요. 오리에게 말하듯 속마음을 털어놓았고 결국 조금씩 사람들과 대화하는 법을 배웠죠. 삐삐는 잃어버렸지만 매년 한 번은 꼭 고무 오리를 하나 사요. 나에게 말하기 시작한 그날을 기억하기 위해서요. 세진은 조용히 숨을 들이켰다. 의외였다. 장난스러운 물건인 줄 알았는데 그 속엔 말 못할 외로움이 담겨 있었다. 아이가 말문을 열지 못했던 그 시절, 작고 소리나는 인형 하나가 세상의 문을 열어준 것이다. 그녀는 메일을 열고 답장을 썼다. 고무 오리에 그렇게 깊은 사연이 담겨 있을 줄은 몰랐어요. 삐삐라는 이름 귀엽네요. 저도 어릴 땐 인형이 친구였던 기억이 있어요. 대사 연습도 그 인형 앞에서 했었죠. 지금 생각하면 아마도 그때부터 드라마 작가가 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몇 시간 뒤 우현에게서 다시 메일이 왔다. 드라마 작가. 어쩐지 글을 잘 쓰신다 했어요. 다음에 제 인생도 대본처럼 써주실 수 있나요? 제가 주인공인 이야기로요. 세진은 피식 웃었다. 낯선 사람과 주고받는 이야기였지만 그 안에는 따뜻한 무언가가 있었다. 다음은 망고맛 가글이었다. 그녀는 기대와 호기심을 안고 다음 메일을 기다리기 시작했다. 그날 밤 그녀는 노란 오리 인형을 인터넷으로 주문했다. 책상 위 커피잔 옆에 놓을 그 작은 존재는 더 이상 장난감이 아니라 누군가의 용기를 닮은 상징이었다.
망고맛 가글이라니. 세진은 우현의 장바구니에서 가장 이상했던 물건 중 하나를 떠올렸다. 그건 너무 유치하고 엉뚱해서 오히려 기억에 남았다. 망고 맛이라니, 왜 치약이나 가글 같은 제품에 과일 맛이 필요할까? 그녀는 다시 메일을 보냈다. 이번엔 망고맛 가글 차례네요. 솔직히 말하면 제일 의아했던 물건이에요. 이유가 궁금해요. 혹시 망고 덕후세요? 몇 시간 후 답장이 도착했다. 하하, 그렇죠. 설명이 필요하겠네요. 이건 첫사랑 이야기예요. 첫사랑이라니. 세진은 갑자기 자세를 고쳐 앉았다. 대학교 일 학년 때였어요. 동아리 방에서 어떤 여자 선배가 늘 망고 주스를 마시고 있었죠. 웃을 때마다 그 향이 느껴졌어요. 어느 날 용기를 내서 고백을 하려고 했죠. 그런데 제가 워낙 긴장을 많이 하는 성격이라 고백 당일 입냄새가 걱정돼서 편의점에서 급하게 가글을 샀어요. 그때 제 손에 남아있던 유일한 게 망고맛 가글이었어요. 그걸 쓰고 나서 그녀 앞에 섰죠. 그리고 말했어요. 선배, 좋아해요. 망고처럼 달콤한 사람이에요. 세진은 그 문장을 읽으며 피식 웃음을 터뜨렸다. 그 고백은 너무 유치하면서도 진심이 느껴졌다. 물론 고백은 실패했어요. 선배는 웃으면서 말했죠. 망고 맛은 내 스타일이 아닌데. 하지만 이상하게도 그 이후로 망고 향만 맡으면 그 순간이 떠올라요. 달콤했지만 입안에 오래 남지 않는 그런 기억이죠. 세진은 잠시 그 느낌을 떠올렸다. 감정은 사라져도 향은 남는다. 향기가 기억을 붙잡는다는 말이 있다. 우현의 그 망고맛 고백도 아마 그의 인생에 오래 남은 한 장면일 것이다. 그녀는 답장을 썼다. 그 고백 너무 귀엽네요. 망고처럼 달콤한 사람이라는 표현, 진심이 느껴져요. 실패했지만 후회는 없을 것 같아요. 참, 전 귤 좋아해요. 언젠가 누가 귤맛 가글로 고백하면 어쩌죠? 몇 분 후 메일이 도착했다. 그럼 다음 장바구니엔 귤맛 가글을 담아야겠네요. 그리고 고백은 꼭 망고보다 덜 유치하게 해야겠어요. 세진은 웃으며 메일을 닫았다. 그날 밤 편의점에 들러 망고맛 가글을 하나 샀다. 괜히 한번 써보고 싶었고 입안에서 퍼지는 인공 망고 향을 느끼며 중얼거렸다. 망고처럼 달콤한 사람이라. 그녀는 갑자기 이 이야기를 드라마로 만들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 한 사람의 장바구니를 따라가며 인생을 마주하는 이야기. 망고맛처럼 짧지만 인상 깊은 기억들이 모여 누군가의 사랑, 상처, 그리고 성장으로 연결되는 이야기. 그녀는 노트북을 열고 새 파일을 만들었다. 드라마 제목, 장바구니에 담긴 것들. 장르, 로맨스, 성장, 감성. 우현은 아직 그녀의 얼굴을 본 적 없고 그녀도 그의 목소리를 들은 적 없지만 그들의 삶은 이미 몇 가지 향기로 얽히고 있었다.
Trong giỏ hàng của anh, em thấy cả một đời không hoàn hảo nhưng thật sự ấm áp.